삼백육십오 일 성경 일독 일월 이십일 본문 출애굽기 사 장에서 육 장 말씀 핵심 메시지 요약 및 묵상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표징과 순종, 하나님의 확증입니다. 모세가 그들이 나를 믿지 않으면 어찌하겠습니까? 라고 염려하자 하나님은 세 가지 표징을 주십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고 손이 나병 들었다 나오며 물이 피로 변하는 표징입니다. 이는 모세의 사명을 확증하는 증거입니다. 모세가 본래 말을 잘 못하는 자라고 핑계를 대자 하나님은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을 것이라 약속합니다. 그러나 모세가 계속 거부하자 하나님이 진노하시며 아론을 함께 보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지만 계속된 불순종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가는 길에 하나님이 그를 죽이려 하십니다. 십보라가 급히 아들에게 할 일을 행하자 하나님이 놓아주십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인도할 자가 먼저 언약의 표를 지켜야 했습니다. 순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 첫 대면과 더 심한 고역, 상황이 악화됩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사흘 길쯤 광야로 가서 제사를 드리게 해달라 요청합니다. 그러나 바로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합니다 라고 거절합니다. 오히려 바로는 그들에게 더 무거운 일을 시켜 짚을 주지 않고 벽돌을 만들라 명령합니다. 백성의 원망이 모세와 아론에게 쏟아집니다. 순종했는데 상황이 더 악화되었습니다. 모세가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학대하십니까? 주께서 주의 백성을 도무지 건져내지 아니하십니다라고 하나님께 항변합니다. 순종의 길이 항상 즉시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육 장 언약의 재확인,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볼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라는 표현이 일곱 번 반복됩니다. 여호와 야훼라는 말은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아래에서 빼어내며 너희를 건지며 너희를 속량하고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네 가지 구원의 약속을 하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도 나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이라 다시 핑계대지만 하나님은 계속 명령하십니다. 백성이 듣지 않아도 상황이 악화되어도 하나님의 계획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까? 아니, 아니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진정으로 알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처럼 연약하고 핑계대는 우리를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순종의 길에서 상황이 더 어려워질 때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 의심하지 않고 의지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여호와라 선포하시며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이 약속으로 충분함을 고백하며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